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제삼십오 회 투자자산운용사에 합격한 엄미정이라고 합니다. 저는 경영학을 전공했고 현재는 부동산 관련 회사에서 다니고 있는 직장인이며 임대리츠 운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네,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시험이 이패스 모의고사 수준과 좀 굉장히 비슷하다고 느꼈습니다. 일부 계산 문제가 좀 까다롭긴 했지만 계산 공식을 제대로 이해하고 개념 정리를 했으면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열심히 노력한 만큼 저도 합격을 하게 돼서 굉장히 기쁜 상태입니다. 네, 제가 부동산 투자에 관심도 많고 리츠나 부동산 자산관리 회사에 필요한 자산운용 전문 인력이라는 자격이 있습니다. 그 자격을 얻기 위해서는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이 필요하다고 들어서 이번에 한번 취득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제가 강의를 선택할 때는 두 가지 측면을 보는데 첫 번째로 커리큘럼을 보고 두 번째로는 수강 후기를 봅니다. 그 이패스 투자자산운용사 마스터반의 커리큘럼이 이론, 문제풀이, 그리고 파이널 모의고사까지 체계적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저한테는 아, 이 강의만 들으면 합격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전반적으로 수강생들의 수강 만족도도 높아서 아, 이 강의를 듣는 게 조금 더 합격을 할 수 있는 길인 것 같다 생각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이패스의 장점은 첫 번째로 교수님들의 핵심 강의와 두 번째는 적중률이 높은 모의고사라고 생각합니다. 교수님들이 판서가 아니라 빔 강의로 진행해 주시기 때문에 눈이 굉장히 편했고 직접 만들어주신 피디에프 교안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제가 따로 필기할 필요가 없어서 강의 내용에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적중률이 높은 모의고사인데 제가 시험을 치면서 굉장히 놀랬던 점이 실제 이패스 파이널 모의고사에 나왔던 선지와 동일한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속으로 아싸라고 외치기도 할 정도로 굉장히 기뻤는데 제가 이렇게 나아갈 수 있었던 결과는 아무래도 이패스 교수님들의 끝없는 연구의 결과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네, 제가 이 투자자산운용사를 공부하면서 아무래도 초시이다 보니까 처음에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많이 답답했고 막막했는데요. 저는 이패스 커리큘럼에 따라서 이론 강의는 제가 따로 암기 노트를 만들어서 정리를 했었고, 또 모의고사에 나왔던 오답 정리를 열심히 했던 것이 제 초시 합격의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 저 같은 직장인의 경우는 그 평일에 공부할 시간이 없어서 주말을 활용해서 최대한 강의를 많이 듣는 걸로 준비를 했었고, 그리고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암기 노트를 계속 가지면서 틈틈이 외웠던 것이 좀 저에게는 도움이 많이 되었던 걸로 생각이 듭니다. 특히 마지막으로는 그 일주일 전에 모의고사를 풀면서 제가 틀렸던 문제를 오답 노트를 만들어서 정리를 했는데, 아무래도 계속 반복하고 왜 틀렸는지 생각을 하게 되면서 분석을 하다 보니 두 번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아서 제가 합격으로 나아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네, 제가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이 이번에 유월 이십이일 날 발표가 되었는데, 기존에 원했던 대로 이 합격증을 가지고 올해 칠월에 자산운용 전문 인력의 사전교육을 모두 다 이수할 수 있었습니다. 이처럼 제가 원했던 부동산 투자에 필요한 커리를 지금 타고 있는데, 앞으로도 부동산 투자 전문가로 성장하기 위해서 해당 필요한 자격증이 있으면 따고, 아니면 좀 더 저에게 필요한 지식이 있으면 그거에 맞게 습득해서 좀 더 부동산 투자 전문가로 성장하고 싶습니다. 네, 저는 이번이 그 초시였는데도 이패스 커리큘럼에 따라서 한 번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. 그 비결은 바로 이패스 커리큘럼에 따른 강의에 대한 내용 숙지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적중률이 높은 모의고사 분석인데요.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문제를 실제 시험장에서 풀면서 이패스 모의고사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함을 느꼈습니다. 그 정도로 여러분들도 이패스와 함께 한다면 그 이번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은 문제없이 합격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모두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